안산 구경으로 떠나볼까 청춘 여행. 우리 다 함께 떠나보자고. One, 흔들리는 갈대 속에서 잠시 느껴보자 찰나의 여유. 손가락 속에 담긴 갈대, 따뜻한 햇살에 내 맘도 설레. Two, 여름에는 시원한 폭포, 겨울엔 듬직한 쉼터가 되죠. 바위를 바라보며 추억을 곱씹고 오래된 친구들과 닭싸움 한번. Three, 한국 속에 펼쳐진 코끝을 찌르는 고수잎 향기. 여기저기 신기한 먹거리, 살찌지 않게 조심하길. Four, 조력발전소 옆 공원에서 다 같이 바다 구경. 가족들과 연도 날리고 나쁜 생각들도 저 멀리로. Five, Let's go 탄도 갯벌. 맨발로 즐기면 더 재밌죠. 보글보글 숨구멍 속에는 수없이 많은 작은 꽃게들. Six, 상록수와 바다의 정취. 썰물 때면 새롭게 펼쳐지는 경치. 천천히 아무 생각 없이 걷다 보면 어느새 맘이 가볍지. 안산 구경, 자연이 살아 숨쉬는 아름다운 풍경. 여기저기 새로운 사람들, 내 맘을 태워주는 맛있는 음식들. 힘들고 지칠 땐 안산으로 와요. 생각을 정리하고 불 때 놀러와요. 이곳에서 자신을 되돌아봐요. 망설이지 말고 여행을 떠나요.